관련해서 이제 이 무상급식의 어떤 필요성,
적어도 밥상 앞에서 왜 부자 서민을 따지냐 이거죠. 모든 아이들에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는 것처럼 밥 먹을 권리도 있다. 콘크리트에 쏟아붓는 돈에 아주 일부만 가지고도 또 지금 건설 재벌에게 돌아가는 그 돈을 입찰 방식을 통해서 개선하기만 해도 무상급식은 100% 가능하다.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이게 나중에 이제 어떤 농업을 다시 세우는 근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 관련해서 조금 언급을 해주시죠.
제가 세 박자 무상급식 방안을 내놨는데요. 아이들에게 밥 먹이는 돈은 어디로 없어지는 돈이 아니고 친환경 무상급식을 할 경우에 그 돈은 상당 부분 농민에게 돌아갑니다. 그리고 또 무상급식 도우미를 하는 엄마들 대신에 일자리를 창출하면 또 국민들의 임금으로 돌아가고요. 그래서 이렇게 농민들에게 돌아간 돈, 또 일자리로 돌아간 돈은 다시 소비로 돌고 돌아서 아래로부터의 순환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경제 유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